미국인들의 연애가 복잡한 이유? 우리나라에선 일반적으로 썸 타다가 고백하면 너, 나, 우리 끝! 근데 미국에선 애매모호한 관계들이 많아요. 첫 번째, casual relationship. 진지하지 않고 부담 없는 관계라 동시에 여러 사람이랑 알아보고 데이트해도 이상하지 않을 사이. Casual but exclusive relationship. Exclusive는 독점이라는 뜻이라 우리 다른 사람들은 알아보지 말고 서로에게만 조금 집중해볼까? 이런 관계? 어떻게 보면 한 사람이랑 썸 타기로 약속한 사이랄까? 아, 이게 맞아? 당연히 한 사람이랑 썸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세 번째, exclusive relationship. Casual이라는 단어가 빠졌잖아요. 진지하게 서로를 만나지만 아직 연인 단계는 아님. Committed relationship. 이쯤 되면 본격적으로 사귀게 되는데 아직 official하게 연애 사실을 알리지 않은 상태. 드디어 official relationship. 파티나 행사, 결혼식 같은데 같이 데려가서 여긴 내 애인이야 라고 소개할 수 있는 official한 사이. 제 생각엔 애매모호한 관계가 많은 이유가 너 나랑 사귈래? 이런 고백 문화가 없어서 일어나는 현상 아닐까. 그래서 미국인이나 아니면 외국에서 연애를 하고 싶다. 그럴 땐 어떤 사이인지 제대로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사랑 관련 표현이 더 궁금하다면 쉐리의 리얼 미국 영어 수업.